안녕하세요, 모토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제 지인이 PCX 타다가 급브레이크 잡았는데 뒷바퀴가 잠겨서 미끄러지더니 결국 차를 박아버렸어요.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만약 ABS가 있었더라면 사고를 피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채널 ABS가 모두 들어간 2025년형 NMAX125를 직접 리뷰해 보겠습니다. 2025년형 NMAX는 full change된 새로운 모델입니다. 소비자 가격은 468만원이고 색상은 아이콘 블랙, 밀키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됐습니다. 솔직히 싸고 좋은 가성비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 채널 ABS와 TCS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점에서 ABS가 없어서 넘어지거나 사고 경험을 하신 분들에게는 사실상 필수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2025년부터 적용되는 이륜차 배출가스 규제 때문에 유로5 플러스 인증을 받았습니다. 친환경 기준을 맞추면서도 성능을 유지한 셈이죠. 모든 부품이 새로 바뀐 건 아니지만 구동계나 휠, 브레이크 캘리퍼 같은 주요 부품은 기존 모델과 공유합니다. 덕분에 부품 수급이나 정비성 면에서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도 기존 모델을 타면서 엔진오일 관리만 잘해주면 12만에서 13만 킬로미터까지 큰 엔진 수리 없이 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번 2025년형 NMAX125도 엔진 자체가 완전히 새로 바뀐 건 아니라서 이런 내구성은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외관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외관 디자인이 완전히 새로워졌다는 부분이에요. 헤드라이트와 테일 램프도 더 스포티하게 변경돼서 첫인상이 꽤 달라졌습니다. 헤드라이트는 dual eye LED 프로젝터 타입으로 변경됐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야간 시인성이 훨씬 좋아졌으며 상하향 등이 프로젝터 방식으로 깔끔하게 분리됐고 LED 포지션 램프와 통합 LED flasher도 적용돼서 방향 지시 등의 시인성도 한층 개선됐습니다. 후방 테일 램프도 살펴보겠습니다. LED tail lamp와 방향 지시 등이 하나의 유닛으로 통합돼서 보다 세련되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full change된 부분 중 개인적으로 뒤에서 바라볼 때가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 핸들 포지션도 미세하게 바뀌었는데요. 실제로 타보면 살짝 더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왼쪽 스위치의 메뉴 버튼이 기존에는 뒤쪽에 있어서 누르기가 좀 불편했는데 이번에는 앞쪽으로 옮겨서 훨씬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어요. 이 메뉴 버튼으로는 계기판에서 TCS 기능도 켜고 끌 수 있고 trip, 평균 연비, 배터리 전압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스위치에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start and stop 기능을 켜고 끌 수 있고 비상등 스위치 시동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 편의성 부분입니다. 핸들 아래쪽을 보면 두 개의 수납 포켓이 있습니다. 좌측 포켓에는 USB Type-C 충전 포트가 달려 있습니다. 포켓이 꽤 깊어서 물병이나 텀블러까지도 넣을 수 있습니다.
우측 포켓은 생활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스마트키 또는 열쇠, 지갑 같은 걸 넣어두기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고도 살짝 변경됐는데요. 기존 모델보다 5mm 올라서 770mm가 됐습니다. 큰 차이는 아니지만 체감상 아주 살짝 높아졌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년형 NMAX125의 주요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25cc 스쿠터 구매를 고민하실 때 많은 분들이 혼다 PCX 125랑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출시된 2025년형 PCX 125는 가격이 472만원으로 책정됐습니다. 기본으로 열선 그립이 들어가 있고 리어 서스펜션도 서브탱크가 달린 제품이 장착돼서 출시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런 옵션이 기본 제공되는 건 확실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열선 그립이나 리어 서스펜션은 구매 후에도 애프터마켓 파츠로 교체나 추가가 가능합니다. 사실 ABS는 그렇지가 않죠. 몇십만 원을 들여도 나중에 추가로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BS와 TCS가 주는 안정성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토바이에 좋은 정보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